자, 오늘 재미있는 주제 호칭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나와서 이제 더 이상 뭐 내 부장, 과장이 아니잖아요. 예전 직장에. 그래서 특히나 아니, 부장님들은 호칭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짤막하게 호칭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나보다 자산이 많거나 어, 나에게 밥을 사주는 사람이라면은 형이라고 부릅니다. 형. 굉장히 쉬워요. 나보다 자산이 많다, 돈이 많은 것 같다, 그리고 어, 나에게 밥을 사준다, 그러면은 형입니다. 형. 뭐 나이가 많고 뭐 내 밑에서 일했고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아 그냥 아, 이 사람은 나에게 뭔가를 베풀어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간혹 가다가 이렇게 부르시는 대표님들도 계세요. 내가 부장이었어. 그리고 얘는 나 회사 다닐 때 대리였어. 그때 이천 년대 초반 기준으로 항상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얘가 뭐 다른 회사로 갔건 뭐 대표가 됐든 항상 뭐 대리, 과장 뭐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 있어요. 자기 혼자만 이천 년대 초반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항상 이 사람이 사업자가 있다, 뭐 일 인 기업이든 뭐 십 인 기업이든 백 인 기업이든 상관없이 사업자를 가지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대표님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본인도 뭐 그렇게 불리고 싶으면은 사업자 내면 돼요. 근데 항상 예전 직책으로 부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해요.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이천 년대 초반에 부르던 직책 그대로 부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퇴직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 예전 직장 명함을 자꾸 이렇게 소개할 때 예전 직장 명함을 계속 이렇게 그걸 몇 장 갖고 나왔는지 모르겠어. 뭐 엄청 많이 갖고 왔나 봐. 그래서 이게 끝도 없이 나와. 그래서 예전 직장, 아, 저 어디 다녔습니다. 뭐 어디에 무슨 상무였습니다. 어디에 무슨 처장이었습니다. 현 직장이 아니고 예전 직장 명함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없어 보이는 행동입니다. 정말 그런 행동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아, 왜 본인은 내가 어, 예전에 이런 직책까지 있었어, 뭐 이런 걸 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받아들이는 사람은 정말 그렇게 안 받아들이거든요. 차라리 그냥 명함을 주지 않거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은데 뭐 아직 명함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예전 직장 명함을 주면서 또 그런 부분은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칭 정리 간단하게 해봤는데, 처음에 나와서 혼란을 겪을 때 첫 번째, 어, 나에게 밥 사주는 사람과 나보다 어, 자산이 많은 것 같으면은 나이 여하에 관계없이 형이다. 그리고 사업자가 있는 사람들은 대표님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주의해야 될 건 예전 명함을 갖고 다니면서 어, 사람들한테 주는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호칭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